옛날에 이 길은 고감마 타고 말타님 따라서 시집 가던 길 여기던가 저기던가 목사꽃 곱게 피어있던 길 한 세상 다하여 돌아가는 길 저무는 하늘가에 노을이 설구나. 옛날에 이 길은 새색 시적에 서방님 따라서 나들이 가던 길 어디선가 저만치서 벚꽃새 구슬피 울어대던 길 한 세상 다하여 돌아가는 길 저무는 하늘가에 노을이 설구나.
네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독일에서 온 한국을 사랑하는 독한 여자 로미나입니다. 반갑습니다. 이렇게 네, 감사합니다. 이렇게 불러야 뜬다에서 다시 한번 초대하게 돼서 너무너무 반갑고 너무 즐겁습니다. 제가 한 5년 전 한번 출연한 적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방금 들려드린 노래 우리 엄마 18번 아씨였습니다. 우리 엄마는 아씨 듣고 너무 감동받았대요. 아씨도 정말 인연이 있는 노래예요. 왜냐하면 제가 10년 전에 이제 처음 노래 시작했을 때 제가 갑작스럽게 영광스럽게 가요 무대 출연했는데 바로 아씨 불렀어요. 근데 이가 이미자 선생님 보시고 그때부터 인연을 이렇게 맺기 시작된 거예요. 그래서 영광스럽게 제가 이미자 선생님 전국 투어 하실 때 무대 서게 된 거예요. 아직도 믿을 수 없습니다. 네, 그래서 다음 곡도 이미자 선생님 노래 한 곡도 들려드리고 하는데 제가 6시 내 고향 리포터도 4년 동안 했었어요. 시골 어머니들이랑 얘기 많이 해놨더니 여자의 일생 그 노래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런 계속 평생 참아온 인생 그 노래 가사에 다 담아 있으니까 정말 그 노래 듣고 눈물 많이 흘리시더라고요. 그 노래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자의 일생 뮤직 스타트. 참을 수가 없도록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헤아릴 수 없는 서로 혼자 지낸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. 여자의 일생.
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어가며 비탈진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. 여자의 일생. Dankeschön, 감사합니다. 여자의 일생 들려드렸습니다. 아, 제가 이제 6시내 고향 4년 동안 하다가 그동안 이제 열심히 돈 모여서 저 노래도 한번 꼭 나왔으면 좋겠다. 그런 얘기 제가 계속 생각하고 있었어요. 왜냐하면 이미자 선생님도 그 얘기 하시더라고. 가수면은 이제 네 노래 있어야 된다. 그래서 이제 저랑 친한 작곡가 선생님, 이나무 선생님하고 <laughs> 계속 얘기하다가 제가 딱 원하는 스타일이 있었어요. 제가 사극도 너무 좋아해가지고 사극 OST 어울릴 만한 노래 만들어 달라고 해가지고 딱 제 취향에 맞는 노래 나왔습니다. 아, 바로 상사화인데 상사화는 꽃 이름이에요. 이뤄질 수 없는 사랑, 그런 의미 담겨 있어요. 안예은 선배님 뭐 아무튼 상사화라는 노래 많은데 앞으로 로미나의 상사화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상사화 불러보겠습니다. 다시는 부르지 않으리 눈물로 얼룩진 그 시절 노래를 못다한 사랑의 아픔만 남겨진 세월이 애달퍼 정녕 다시 볼 수 없나요? 따스한 당신의 미소를 모진 바람에 흩날리는 꽃잎이 지금 내 심정과도 같구나. 나를 오라 얘기하네요. 기억 속 당신의 눈물이 거센 바람에 부서지는 파도가 지금 내 모습과도 같구나. 다시는 부르지 않으리. 눈물로 얼룩진 그 시절 노래를 못다한 사랑의 아픔만 남겨진 세월이 애달퍼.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. 꿈처럼 아련한 시간들 다시는 부르지 않으리. 눈물로 얼룩진 그 시절 노래를 못다한 사랑의 아픔만 남겨진 세월이 애달퍼. 내가 살아도 사는 게 아니야. 눈물로 얼룩진 그 세월 속에서 못다한 사랑의 아픔만 애달고 애달고 애달퍼. 사는 게 사는 게 아니야 애달프고 애달프고 애달퍼. 성근이 망극하옵니다. 황혼이 무지로소이다. 네, 고맙습니다. 제 노래 상사화 들려드렸는데 어때요? 좋아요? 감사합니다. 대박 날 것 같아요? 아, 정말요? 아, 감사합니다. 아, 대박 나면은 제가 한턱 쏠게요. 아, 이렇게 얘기하다가 바로 다음 노래로 자연스럽게 이어질 것 같아요. 다음 노래는 술 노래거든요. 아씨, 여자의 일생, 상사화. 완전 애달픈 노래를 하다가 갑자기 소맥 한 잔만 말아주세요. <laughs> 이거 조금 거시기 한 것 같은데 괜찮아요. 저 분위기 한번 바꿔봐야 되니까 이 노래 얼마 전에 노래방도 들어갔어요. 금영 노래방에 있으니까 나중에 여러분 소맥 한 잔 마시고 노래방 가서 나 오늘 취할래요 부르시면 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왜냐면 저한테도 거시기 있으니까. 뭐지? 저작권 있으니까. 네. 불러야 뜬다 플러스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그리고 앞으로 열심히 노래도 하고 이거저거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마지막 노래 나 오늘 취할래요 들려드리겠습니다. 나 오늘 취할래요. 어디서 나타난 그대가 내가 무슨 짓을 한 건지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빠져버린 내 마음 너를 벗어날 수가 없어. 이미 중독되어 버린 나 바보처럼 난 바보처럼 난 정신 못 차려요. 청양고추보다 매운 그대가 왜 이렇게 좋을까. 나쁜 남자 같은 그대 모습에 빠져들고 있는 나. 소맥 한 잔만 말아주세요. 오늘 밤엔 취할래요. 내 잔이 비어 있어요. 한 잔만 더 따라주실래요?
7대3으로 말아주세요. 당신에게 취할래요. 내 잔이 비어있어요. 사랑으로 채워주세요. 여러분 건배! 원샷! 당신과 꼼장아 크면 원샷 또 원샷 때리네. 너무 황홀해 너무 짜릿해. 시간아 멈춰다오. 내일은 쑥스려 고생할지라도 이 시간이 나는 좋아요. 인생 뭐 있나 인생 뭐 있나 오늘을 즐겨요. 청양고추보다 매운 그대가 왜 이렇게 좋을까. 나쁜 남자 같은 그대 모습에 빠져들고 있는 나. 소맥 한 잔만 말아주세요. 오늘 밤은 취할래요. 내 잔이 비어 있어요. 한 잔만 더 따라주실래요. 7대3으로 말아주세요. 당신에게 취할래요. 내 잔이 비어 있어요. 사랑으로 채워주세요. 소맥 한 잔만 말아주세요. 오늘 밤은 취할래요. 내 잔이 비어 있어요. 한 잔만 더 따라주실래요. 7대3으로 말아주세요. 당신에게 취할래요. 내 잔이 비어 있어요. 사랑으로 채워주세요. 사랑으로 채워주세요. 짠!